12월 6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시편 19편 2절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 발에게 지식을 전하니. 아멘. 밤과 낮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밤낮을 통해서 아무 말씀을 안 하신 것 같아도 진리를 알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만사가 순리대로 돌아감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가 될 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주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삶을 살지 못하고 저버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지 못하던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만사를 형통하도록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아버지 하나님 한 번 더 기회를 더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줘서 안 되는 거 못하는 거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해 주시고 기적 같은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 하게 하셨던 하나님, 기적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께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몸도 마음도 영도 건강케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넘쳐나는 축복이 넘쳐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밤과 낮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오늘 하루도 만사가 순리대로 형통하게 되는 축복이 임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